하지만 지면 거기까지다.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해주라. 실력의 격차를 보여줬군. 곧 전장으로 돌아간다.
잡았어, 거기?
하나 맞아. 하나 남았어.
같은 라인에 있는 거 잡은 거지, 나 죽이네.
어, 지금 총 한 명 남았어. 아, 이럴 수가! 여기, 1층.
목표 표시 완료.
붙는다.
공격받고 있다.
어? 왜 기절이지?
샤브, 샤브.
아.
괜찮을 거다. 나만 믿어.
좋아, 고마워!
저 옆에 내렸고.
보인다.
죽여버려.
핑 찍었어요. 어.
적 발견.
하나 더 있다. 우리 본다.
놈들이 공격한다.
쓰러지? 아, 뭐야, 이 앞에.
목표 지점 시작해.
여기는 로드 2-0. 알겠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카파터지. 쓰러지. 전멸, 전멸.
설치 완료.
나 화산 뜬데 못 감?
100점. 100점.
이거 그냥 바로 저 파란 집으로 넘어가자. 여기 성당 애들이 어디로 올지 모르겠네.
아, 그래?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일부러 돈 가져왔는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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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차. 차 세운 거야? 이거.
어디?
이동수단에서 집결하라.
아씨. 원통. 갑박겜?
계절 수류탄 간다.
전멸이야?
응.
카파터지.
공격받고 있다.
쓰러지.
예.
수류탄. 진짜.
전멸, 전멸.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현상금 목표 확인.
벌레 무장 먹네.
놈들을 처리해.
상점에 있다, 상점에.
원통.
전멸.
나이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야, 차, 차, 차!
잘했어.
갑박겜, 갑박겜. 아, 저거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무인 바로 켜볼래?
아, 킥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얘 유령됐네.
또 탐지 개시.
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하나 쓰러져?
웬만이야? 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너가 거기서 어그로 한 번만 끌어주면 돼. 여기서 침투할게.
알았어.
개나 있어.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개나, 개나.
잘했어.
밑에 있던 애 어디였지?
아, 오빠 옥상 얘 쏘자.
개나 있어.
아빠빠?
정찰 요청한다.
표시 완료.
현장에 무인 정찰기.
나 반대로 아, 얘네 붙는 애들 뭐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가 가까워진다.
이거 붙는 애들부터 볼게.
새 안전지역으로 가.
올리지 마봐.
응. 나,
아, 또 올리자 그냥.
무당 불렀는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내 쪽에 스나 사운드 나고. 내 쪽에 좀 어그로 끌렸고.
아, 나 걸렸어. 아, 진짜 지뢰 몇 개 깔아놓은 거야.
여기 하나 쓰러져.
적 발견. 엄호한다.
아, 씨. 뭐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아, 위에 끝난 거야. 아, 그리고 내 밑에 발소리 하나 들렸거든?
이동 중.
이렇게 일로 내려볼래?
가스가 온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얘 마지막 사스 어디였어?
거기 똑같은 위치. 오빠 담벼락 구석에 있다. 아, 근데 쟤 너무 잘 쏘는데?
쓰러져, 쓰러져. 아, 하나 더 있네? 전멸, 전멸.
어, 나이스, 나이스.
괜찮을 거다. 나만 믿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어? 이 집에 있는데?
이 집이다, 그치?
이동한다.
천천히 붙일게. 너 쏘는 거야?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쓰러짐, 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잠깐만. 저쪽 위에 집도 잡으러 가야 돼. 바로 와봐.
아, 이게 이 새끼 크레머 깔았다, 여기.
공격받고 있다.
여기 백업 좀.
가는 중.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가스가 온다.
전멸, 전멸.
응.
이거 IS한테 더럽게 안 맞네. 이거 여기 탑이거든, 얘?
이동 중.
안 찍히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보급 위치 발견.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내려온 건가?
잊어버려.
아니다. 취소한다.
아, 지금 내려왔다.
좌표 전달까지 아니다.
잊어버려.
대기. 취소한다.
나이스.
적을 찾았다.
눕혔어?
아,
목표 지정 시작해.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킬 들어갔어?
아니, 안 들어왔어.
처리했다.
쓰러짐. 전멸하는데? 킬 들어갔지?
목표의 명중.
아니, 안 들어왔어.
전멸 났다니까? 니가 죽이네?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들어왔다고!
가스가 가까워진다.
<laughs> 안 들어왔다고.
새 안전지역으로 가.
들어갔다고! <laughs>
아, 그래? 몰라. 아니야, 안 들어왔어.
이거 저기 밑에 집 밀자. 들어갔다고! 들어갔다고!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알았어, 들어왔어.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아, 나도 사야 되는구나. 개nice. 야, 떨어진다. 카파타디. 떨어져.
나이스.
이거 저기 밑에 집 밀어야 돼.
Waypoint 표시 완료.
아까 스나했던데?
주황이? 어. 걔 혼자다.
두 명이지 않을까? 하나 유령이고.
지금 한 명이잖아.
그래? 그럼 한 명인가 보지.
여기 있다. 내려왔다.
적을 찾았다.
죽일 수 있으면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개nice.
쓰러짐.
확대까지 찍어버려.
죽여버렸어.
개nice. 여기 굴라그? 아, 염치키니.
온다.
목표 표시.
한 번만 펴라, 한 번만. 오, 안 피는데.
이 새끼 무장 먹으러 갈 것 같은데?
무장에 있다, 오빠.
죽여버려.
안전지역으로 간다.
답답하?
당장.
응.
전멸, 전멸. 여기서 최대한 보다가 들어가자. 지금 여기 외곽에 들어올 애들 있을 수도 있거든.
응.
약간 집 앞 발소리 드는 것 같은데, 여기? 이 집?
어, 여기에 있어, 오빠.
있어, 있어.
저건 뭐야, 도대체?
하나 쓰러지면 천천히.
놈들이 쏜다. 계좌 수류탄 간다.
둘 다 쓰러집니다. 뒤에 잡음.
제거해.
나이스.
가스.
상위 10명 안에 들었다. 잘했어.
어, 어디 샷 날라온.
야야야!
아, 예, 잠깐만.
참.
처리했다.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1평집 뿌린 거지?
아니?
그럼.
방금 오빠 쏘는 애들.
전멸인데? 1평집 여기다 뿌리지.
이미 뿌려서 없어. 본다. 쟤네 딴 데서 맞는다. 우리도 맞겠는걸?
일단 수류탄. 나.
기절히트, 기절히트!
아니 잡아야 돼. 밖에 또 있어. 개nice!
5위 안에 들었다.
밖에 있어. 밖에 왼쪽 편에. 이거 같은 팀이었나?
깜빡 중. 죽었어, 오빠 바깥에 있는 애.
살상 장비 발견. 무시해.
다른 데서.
그니까 내가 확kill 찍었는데 같은 팀인가 얘랑?
응, 같은 팀이겠지.
여기 있다 여기. 파랑ping 이쪽에.
이동 중이다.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엄마!
쟤 와야 되니까 천천히 해보자.
어.
뛴다. 하나 써야 돼. 확kill까지 하나 더 뛰고 있었어. 이쪽쯤에.
이동한다.
하나가 어디지? 뿌락지?
적 정찰이다. 가스 접근 중.
아빠 펑이야?
어.
안전지역으로 이동해야 한다.
오른쪽으로 뛴다.
어디? 확인.
좌표 전달까지 취소한다.
대기.
적 발견.
헛파타기. 개nice.
한놈 처리.
Last.
어디야?
이거 앞에 따개에 붙어있을 것 같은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개nice.
뒤에 있는 거 아니겠지?
새 안전지역으로 가.
서클 와야 돼. 끝까지 지키자 여기서. 뒤에는 없을 듯? 있으면 말이 안 되는데.
이쪽으로 간다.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아, 이거 자극제 버그인가 설마?
상황이 좋지 않다.
안전지역으로 간다. 당장.
아, 이거 자극제 버그 같아.
그럼 어떻게 돼?
그냥 우리가 지는 거야 이거는.
어디 있는 거야? 그럼 찾아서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가스가 가까워진다.
얘.
새 안전지역으로 가.
가스 안 어디선가 있을 텐데 못 찾지 이거를.
가스 접근 중이다.
안전지역으로 이동해야 한다. 조금만 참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도움이 필요해.
아, 개 짜증나.
5위 안에 들었다. 다음엔 이길 수 있을 거야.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개 fuck you.
Bro, y'all so ass, I swear.
어, fuck you, fuck you, asshole, asshole.
쟤네 아니야.
Son of a bitch.
쟤네 아니라.
얘네 맞아, 쟤네 맞아.
맞아?
Fuck you, son of a bitch.
Yeah, bro.
나 신박 없구나.
하나 치킨은.
트로피 시스템 배치 완료.
나이스. <laughs> 뭐야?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아, 여기 집에 사람 있었거든.
나도 기절래.
이동한다.
알린다. 적팀이 위치를
어, 스카리.
야, 이거 없어졌어, 이거.
추적하고 있다.
이쪽으로 간다.
초록 주황 핑 없어졌어.
음.
이거 다 가지 말고 지금 얘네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한바탕 했다. 무인 바로 켜줄게.
쏘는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야, 얘 뭐야? 옆에 언니, 옆에.
가스 접근 중이다.
걔부터?
야, 졸라 많이 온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몇 명 잡은 거야?
난 일단 한 명.
또.
나 안 잡았어.
나 쓰러진 애 어디 갔냐?
수류탄 투척!
이 안에 있어.
산탄총 발견.
야, 갑바 터짐.
계절 수류탄. 진정.
아, 내 기절. 아, 아깝다.
좌표 전달까지 대기.
뛰어내린다.
적 발견.
나이스.
야, 뭐야. 하나 더, 야, 한 팀이야, 한 팀.
놈들이 공격한다.
좋됐다. 나.
적 발견.
아,
응, 보는 중, 보는 중.
위에도
붙는 중?
견제 중.
있어, 위에도.
위에 보고 있어.
아파트에도 있어, 아파트. 옥상에도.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뭐, 누가 죽였어?
잘했어.
다른 팀인데?
누가 바로 쳤어.
어.
나 킬 안 들어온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아마 많이 올 거야.
좌표 전달까지 대기.
여기 조심해, 여기 킬 안 들어왔어, 주황ping.
이동 중.
들어온 건지 안 들어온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확인해봐.
<laughs> 솔직히 말해줘서 고마워.
주황ping 확인해보라고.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나 3.6 있어.
아, 킬 들어왔어, 킬 들어왔어.
어.
보라핑 조심, 이제.
여기 있다. 버스 뒤에. 두 명.
목표 표시.
어, 저까지 갔어?
개nice.
나이스, 나이스.
한 명 살아있어. 아, 미친.
어디요?
잠시만. 나 살 수 있어. 나 숨만 돼.
이거 쓰러져.
어, 네.
응.
여기 쓰러지? 버스 뒤가 라스트야?
응, 맞아, 맞아. Thank you, thank you.
아, 전멸, 전멸.
Nice, nice.
와, 나이스.
버스 뒤 좀 먹으러 갈게.
얘 지금 딴 애한테 맞는데? 우리가 아까 시킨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안 쓰러진 애 컵 안 들어왔어.
아, 씨. 옆에, 옆에.
목표 표시.
우리 뒤에.
바로 앞에 있는데?
어, 파란 핑.
저 확킬 찍은 거지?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 이거 빼야겠다.
레이더 탐지 개시.
우리 양각이야.
파란 핑 2층 집.
어, 빼, 빼, 빼.
이동한다.
나 집으로 뺀다.
나 이 자부 써야 돼, 나 하나.
야, 다운.
응, 쓸게. 그럼 내려갔을게.
아, 여기 간다.
나이스.
전멸이 컬이 더 있어, 근데.
우리 까빠 좀 사야 돼.
응, 깎아 없어.
어, 나 까까 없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창고 좀 갔다 올게.
파밍을 못했네.
오늘은 여기까지다.
창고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뒤에서 쏜다.
헌 일로 와.
여기 쏜다.
이쪽으로 간다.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어, 일단 쓰러지?
응, 나이스.
응, 나 언니랑 나 상자 갔다 올게.
다시 빠져, 우리 저쪽으로.
나 상점.
아, 야, 쏜다. 커리. 커리 저기 미션 존나 많은 집.
하나, 나돈 좀만.
헌이야, 사운드 들었지?
어, 네, 여기야.
무인 쓸게.
어,
어.
상황이 좋지 않다.
이거 안 싸, 헌이야?
바로 밑에 있네.
하나 가파타지?
다운, 다운.
나이스. 그 바로 아래 하나 있어.
내 뒤에.
제컷!
나이스.
전멸이야?
어, 아니야.
한명 안 땄어.
나 손만.
이거 저 일자 집 하나부터 밀자.
다,
여기부터.
응, 응, 응.
그러자.
이동 중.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우르르 돌아야 돼. 1층이고 얘.
응.
어.
친구 붙는 거 보고 봐.
2층이다, 오빠. 2층이야. 2층에도 하나 있어.
올라와, 우르르 올라와, 우르르 올라와.
가는 중, 가는 중.
이제 시간 간다.
가파타지. 4일 4대4 밑에.
쓰러짐.
여기도 하나 있어요. 주황핑 조심.
이동 중.
언니 확킬 칠 수 있으면 확킬 좀 써주세요.
지금, 못
얘네 계속 살아.
잠시만. 두 명 있어, 두 명. 한 명 쓰러짐.
아, 좋됐다.
하나 더 다운.
여기 여기.
목표 표시.
카파타짐, 카파타짐. 봐줘야 되는데 이거? 어, 아무도, 아, 저 새끼 나 안 보네? 개나 있어.
어, 다행이다. 나 잠깐.
얘 오고 있어. 이쪽 좀 봐줘.
아, 그쪽 먼저 볼게.
이제 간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하나 컷.
하나 다운.
여기 있음 얘.
이동한다.
둘 남았다, 둘 남았어.
전멸, 전멸.
살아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 오빠 말 계속 생각하고 여기만 봄. <laughs>
다 쌩깠어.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다. 아무도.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었어.
나도, 나도.
나는 저쪽 우리 계속 죽이던 스나 두 명을 내가 땄어.
그리고 난 쓰러뜨렸어, 걔네 두 명 정신 없을 때.
건이도 뭐 했어?
그건
지원 사격 뒤에서.
<laughs> 적들에게 혼란을 줬어.
어.